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스맥입니다. 자, 여러분 스맥 주주님들이 지금 많이 저한테 계속 요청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트 자체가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했었죠. 자, 유상증자 이슈도 한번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고점을 딱 기분 좋게 찍었습니다. 하지만 더 치고 올라가지 못했었고 계단식 하락이 있었는데요. 중요한 건 이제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이 반응이겠죠. 자, 오늘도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떨어뜨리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게 여기서 멈출 것인가, 과연 더 가져갈 것인가, 더 올라갈 것인가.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그래요. 여러분 저한테 아, 저는 이 스맥이라는 종목이 매력적이기 때문에 인생 한번 걸어볼게요 라는 분도 계셨고, 아니면 조금은 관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든지 여러분 다 타이밍, 때가 있거든요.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이겠죠. 저는 결국에는 만 원 도달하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다고 보는 게 충분히 갈 거예요. 지금 오히려 이 떨어지는 구간이 과매도 구간 진입하고 있는데요. 떨어지고 나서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올렸다가 자, 이 구간 떨어뜨렸죠. 사거리 연속도 떨어뜨렸죠. 그러고 나서 조정 주는가 싶어 또 다시 올렸다가 바로 이렇게 올려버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사거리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시킨 다음에 짧은 조정 거치고 나면 또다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세력들이 이용하는 패턴인데 우리는 세력들의 패턴을 역이용하지 못하고 늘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왜요? 어차피 차트를 움직이는 건 주포 세력들이 여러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늘 그럴 수밖에 없다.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다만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단타하신 분들은 얼른 정리하시고 저가 매수 노리신 분들은 들어오시기 좋은 타이밍 같습니다. 자, 저는 이번 주 특히나 코스피 지수는 숨고르기 구간이기 때문에 지난주 많이 오른 종목들 대부분 다 하락폭이 좀 커요. 나름대로. 다음 상승기 때를 노리고 있는 거겠죠. 그때는 여러분 하락폭이 큰 것만큼 더 많이 오른다는 거예요. 그걸 알 필요가 있는데 지금 당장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스맥 종토방 딱 들어가 보니까 조금이라도 저가에 매수하기 위해서 이 노리는 단타 세력들 온갖 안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펀더멘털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안 바뀝니다. 지금 정말 직원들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좋은 회사임을 알아보고 장래에 매수하는 회사도 버티고 있고 이 공작기계 업황은요 바닥을 쳐서 더 나빠질 게 없어 보여요. 무엇보다 뭐 지분 싸움이다, 뭐 지분 경쟁이다 이런 등등 뭐가 됐든 간에 스맥의 역사뿐만 아니라 이 공작기계 업계의 길이 남을 전환점이 이제 막 시작이 됐기 때문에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를 좀 내다보시면서 이제 막 시작됐다라는 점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정보를 남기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 지금 어떤 분이 저한테 아, 쭝 교수님 이거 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제가 저가에 매수해야죠. 오히려 지금 삼 자를 기다리시면 아 이제 삼 자 나와줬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막 매수하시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어차피 위아 공작기계가 며칠 전 기사 보니까 공작기계 공식적으로 출범 기사가 있었죠. 대대적으로 이제 시작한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또 독립법인으로도요. 자, 국내는 기본이고 이제 해외로까지 글로벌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의 당장의 주가를 결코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앞으로 좀 보셔야죠. 자, 떨어진 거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좀 흔들려야 하시는 분들이나 물려 있다거나 지금 평단가 물어보시는 분들 등등 굉장히 많은 의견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단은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일단 중요한 건 뭐다? 선택과 집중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누구는 잘 듣고 적용하는데 누구는 늘 듣고 그냥 흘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가 지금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떨어질 때가 오히려 뭐다? 기회의 자리다. 물량을 모아갈 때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정보를 드린 이유가 그냥 드린 이유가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과 실시간으로 정보 나누면서 공유도 하고 또 피드백을 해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게 되면요, 답이 안 나옵니다. 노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객관적으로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제가 왜 여러분 소통방을 만들고 운영하는지 아세요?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종합하고 취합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요. 빠르게 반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 스맥 주주님들 좀 당황하셨던 분들 모두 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시작할 거기 때문에요. 정보 무료 말씀드렸죠? 정보 유료 일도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그냥 문자로 스맥이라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받고 나서 결정하셔 늦진 않는다니까 여러분. 어차피 정보가 무료니까요. 기회도 여러분 보이는 사람만의 기회지 놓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마냥 손 놓으신 분들 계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지 못하신 분도 많기 때문에 기회는 잡으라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놓치지 마시고, 자, 스맥이란 종목입니다. 정보 어차피 무료라고 말씀드렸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스맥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위아 공작기계 공식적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바로 어제요. 그 얘기 뭐예요, 여러분? 이제 이미 사십구 년 업력을 통해서 독립법인으로도 글로벌 도약 선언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보세요. 이번 출범을 통해서도 위아 공작기계는요, 공작기계 전문 기업인 스맥과 관계사로 이제 국내 공작기계의 일 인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그러면 앞으로 이 기술력이라든지 또 영업 인프라 측면에서도 상호 보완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 장기적으로 볼 때도 부품 원재료 수급, 또 구매력 증강 등에 따른 시너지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향후 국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앞서서 또 이제 구월 달에 뭐가 열립니까? 독일에서 이 하노버죠. 세계 최대의 공작기계 전시회까지 열려요. 이엠오 이공이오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자, 그만큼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도 신규 라인업하고 고성능 장비를 집중적으로 소개할 거기 때문에 유럽이나 중동 또 미주 등 전략시장 대상으로 공격적인 해외 영업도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뭐 그동안 이슈가 됐었던 경영권 분쟁 끝났다 하더라도 여러분 지금 향후 행보에 왜 쏠리냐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재료가 여러분 소멸된 게 결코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죠. 특히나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요. 결국 여러분 이렇게 스맥이 또 세종텔레콤 파이브지 특화망 사업 양수까지도 이미 완료했다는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크고 작은 호재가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번 양수를 통해서도 디지털 전환 정책과도 맞닿아 있고 회사의 기술력 또 인프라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이 파이브지 특화망 대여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미래 성장 동력을 키워갈 것이라는 얘기겠죠, 여러분. 결국 종합해 보면 지금 스맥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자, 어느 쪽이든 간에 자, 호재는 계속적으로 겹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뭐 지금 당장에 뭐 주가 보고 일일비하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제가 스맥을 왜 계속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열려 있고 무조건 오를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많은 종목 가지고 기웃거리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야 여러분 확신 가지고 가시는 거지 괜히 이런 걱정하다 보면요, 결정 못 내리고 생각만 많아질 뿐입니다. 그러실 필요가 없다. 마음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정보를 좀 빠르게 가져온 거니까요. 자, 그러면 자, 차트 보세요, 여러분. 전형적으로 지금 털고 나서 또 올린다니 그걸 모르고 떨어지는 거 보고 그냥 매도하신 분들 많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답답한 마음에 영상 찍게 된 겁니다. 분명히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간다니까요. 똑같은 패턴입니다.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갔는데 또 떨어질까봐 걱정돼서 매도한다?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이 뭐죠? 장기적으로 일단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단타도 중요하지만 최소 중장기로 가져가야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 났을 때 고점에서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건데, 꼭 보면 한 번 수익 먹고 나올 것 같으면 여러분 이거 그냥 단타쟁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좀 빠른 정보 좀 필요하다, 쭝교수랑 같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 좀 받아보셔서 공유하시고, 그러고 나서 저한테 질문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다 받고 있습니다. 문자로 주시던 뭐 지금 운영하고 소통방 운영 문자로 주시던 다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남긴 내용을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자, 스맥입니다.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문자로 스맥 남기시면 되고, 제가 그러면 스맥만 남겨놓고 끝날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아주 다방면에 걸쳐서 지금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 하더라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저한테 끊임없이 구독하는 이유가 뭘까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수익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계기로는 모두가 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으로 칠월에 특별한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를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달, 아, 서머 페스티벌입니다. 여러분, 축제죠. 자, 제가 칠월달 정말 휴가비를 좀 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건데, 이 급등주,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 가지고 좀 나왔습니다. 자, 왜 가져 나왔느냐? 여러분, 여러분들 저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게 뭐냐면, 아, 난 좀 안전 투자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특히나 위험 부담, 이 리스크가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내가, 아, 진짜 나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보면 내가 받은 종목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파는 순간 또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마치 머피의 법칙처럼요. 그리고 당장에 내가 뭔가 좀 일확천금을 누리기보다는, 아, 이젠 좀 손절 없이 좀 갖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시죠. 수익을 좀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자, 무엇보다 가장 많이 고민하신 이거더라고요. 손실이 많았기 때문에 나는 원금만으로 만족한다. 조금 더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용돈 벌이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충분한 안전투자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그래서 여름 휴가비를 벌자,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칠월과 이제 정말 이제 준비하면 칠월, 팔월이 정말 즐겁잖아요. 자, 이 종목은요, 이 저점 공략주다. 그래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요. 급등 재료라든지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핫한 게 바로 에이아이 여러분 아실 거고, 또 제약바이오, 또 특히 지금 뭐 고리 일 호기 해체 얘기 나와주고 있죠. 원전 해체주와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두루두루 엮여 있는 종목이니 많고, 여러분 요, 요즘은요 하나의 테마로 가지 않습니다. 여러 테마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미 그래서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빠르게 좀 가지고 나왔어요. 미리 좀 가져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특히나 자, 여러분 좀 이해를 돕고자, 자, 에이아이는 여러분 아실 거고, 자, 스테이블 코인, 뭐 비트코인 들어보셨죠? 스테이블 코인, 또 제약바이오 종목, 또 원전 해체주, 지금 원전 해체 주가 폭등하실 거 아십니다. 지금 오백조 시장에 뛰어든 한국 기업들이 지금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조선도 무시 못하죠. 자, 이렇게 칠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테마주 중심으로 지금 끌고 갈 부분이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릴게요. 특히 여러분 이건 꼭 기억하세요. 모든 차트가 그러듯이 바닥에서부터 다지고 나서 매집하고 나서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정말 크게 고점 갔을 때 먹고 나오는 경우 굉장히 좀 많이 봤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자, 꾸준히 들고만 가셔도 확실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간다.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순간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대박 종목 추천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 유보율이 여러분 삼천 퍼센트 보시면 돼요. 최소 내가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다? 아, 세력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안 있어요. 이미 매집 완료했고요. 자, 그리고 이 말은 뭐예요? 백 퍼센트 슈팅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또 여기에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넉넉합니다. 문제없이. 특히나 이 품절주, 아, 이거 애초에 여러분 물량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빠르게 들어오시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처음 신규로 접하신 모든 분들도 기회는 남아있는 거니까 그러면서 저가 매력의 핵심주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하면서 현재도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다시 제가 영상을 좀 찍으면서 저한테 크고 작게 인증샷도 보내주신 분들 계세요. 여러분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칠월의 주인공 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뭐 충교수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고, 뭐 실시간 운영하면서 뭐 저점 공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 뭐 추천주, 전 종합적으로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하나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다양한 영역에서 차트도 공부하면서 또 주식은 뭐 여러분 기대감을 걸고 가는 거니까요. 확실하게 제가 기회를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특히 들어오는 방법이 정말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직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문자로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그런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텔레그램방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여러분 제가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또 주도 테마 추천주 할 것 없이 실시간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물론 여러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이렇게 텔레그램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휴가를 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절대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정말 칠월 행복한 한 달 되시기를 바라면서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